이번에는 연속하는 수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속하는 수. 연속하는 수는 어떤 숫자를 말합니까? 우리가 연속하는 수는 그냥 1, 2, 3, 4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하나씩 차이가 나게 차례대로 쭉 나오는 숫자를 연속하는 수라고 합니다. 뭐 1, 3, 1, 1, 3, 5 이런 거는 연속하는 수가 아니죠. 바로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인 아라비아 숫자에서 바로 다음에 나오는 숫자끼리 이렇게 쭉 나열된 거 1, 2, 3, 4, 5, 6 뭐 이런 식으로 된 것을 연속하는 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속하는 수는 전부 다 1씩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연속하는 두 자연수가 있다 할 때 지금 연속하는 두 자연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두 자연수의 합이 9라고 하네요. 그러면 그때의 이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합이 9가 되는 연속하는 두 숫자는 뭘까 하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x를 사용해서 우리가 나타낼 텐데, 자, 팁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연속하는 두 자연수가 있다 하면은 뭐 하나는 x로 놓는다면 다른 한 숫자는 한 개 차이가 나는 게 연속하는 수이기 때문에 x 플러스 1 이렇게 두 개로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를 또 만약에 x로 놓는다면은 또 한 개 작은 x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또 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연속하는 두 자연수를 물었을 때 한 개는 x, 하나는 x 플러스 1 이렇게 두 개로 놓을 수도 있고, 한 개는 x 마이너스 1, 한 개는 x 이렇게 두 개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자연수일 때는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는 말이 나오면 이쪽에 한번 적어볼까요? 참고로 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는 말이 있을 때는, 이럴 때는 x를 표현해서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면, 제일 먼저 그 x가 제일 뭐 숫자 이제 세 개가 있을 텐데 x가 제일 작은 숫자를 의미한다 치면 그 다음 숫자는 한 개 차이가 나야 되니까 x 플러스 1로 놓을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 숫자는 x 플러스 2로 놓을 수 있겠죠. 이렇게 세 개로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아니면 또 이 x를 중간에 있는 숫자를 x라고 둔다면 그 x 앞에 있는 숫자는 한 개 차이가 나야 되니까 x 마이너스 1이라 할 수 있고, x 뒤에 나오는 숫자는 x 플러스 1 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이 x를 제일 큰 숫자다. 연속하는 세 수 중에서 x가 제일 큰 숫자다라고 치면 x 앞에는 한 개가 차이 나야 되니까 x-1이라고 둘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앞에는 또 뭡니까? x로부터 두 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x-2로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는 표현이 있을 때는 뭐 이렇게 세 개로 놓든지 이렇게 세 개로 놓든지 이렇게 세 개로 놓든지 세 가지 중에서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해서 문제를 편한 대로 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문제에서는 연속하는 두 자연수라든지 아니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든지 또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연속하는 뭐 홀수, 연속하는 두 홀수라든지 연속하는 두 짝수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홀수나 짝수 같은 경우에는 1, 3, 5, 7, 우리 홀수 1, 3, 5, 7 떠올릴 수 있죠? 1, 3, 5, 7 이걸 보면 어떻게 됩니까? 숫자들이 전부 다 두 개씩 차이가 나죠. 두 개씩. 그래서 만약에 하나를 x로 놓는다면, 작은 수를 x로 놓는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홀수는 두 개씩 차이가 나야 되니까 x 플러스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큰 거를 x로 놓는다면 그 앞에 나오는 홀수는 x-2다. 이렇게 두 개로 놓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짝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짝수도 우리 짝수 숫자 뭐 있습니까? 2, 4, 6, 8, 10 뭐 이런 게 있죠. 짝수도 마찬가지로 두 개씩 차이가 납니다. 2씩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 짝수도 똑같이 작은 수를 x라 놓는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짝수는 앞에 숫자보다 두 개가 차이 나는 x 플러스 2가 될 테고, 또 만약에 큰 것을 x로 놓는다면은 그 앞에는 x 마이너스 1 이렇게 똑같습니다. 홀수일 때나 짝수일 때나 우리가 놓을 수 있는 이렇게 방법은 이렇게 있습니다. 뭐 연속하는 두 홀수라든지 연속하는 두 짝수 말고도 또 뭐 연속하는 세 홀수, 세 짝수 이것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해서 나옵니다. 이게 홀수, 짝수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일반적으로는 또 연속하는 세 자연수 이렇게 해서 많이 나옵니다. 문제를 풀어보면, 자, 필수 문제에서는 연속하는 두 자연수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1번에서 작은 수를 x라고 놓으라 했나요? 그러면 큰 수는 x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보자 뭡니까? 작은 게 x라고 했기 때문에 큰 수는 x보다도 1이 큰 숫자겠죠. x 플러스 1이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1번의 답은 x 플러스 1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정식을 세워봅니다. 하나는 어떤 작은 숫자 하나는 x고 두 번째로는 x 플러스 1이죠. 그래서 한 숫자는 x라는 숫자고 또 한 숫자는 x 플러스 1이라는 숫자인데 두 개를 합했을 때 합이 9라고 하네요. 그래서 식은 이렇게 되겠죠.
X 플러스 x 플러스 1은 9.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뭐 조금 간단하게 줄이자면 뭐 2x 플러스 1은 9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자, 식을 이렇게 방정식 2번 답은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 2x 플러스 1이 9죠. 자, 2x 플러스 1이 9입니다. 그러면 2x는 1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자, 2x는 8이다. 그러므로 x는 요 2가 넘어가면 나누기 2가 되니까 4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방정식을 푸시오 했더니 x는 4였다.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연속하는 두 자연수를 이제 구해보면 뭡니까? 우리가 처음에 숫자 하나는 x라 놓고 다른 하나는 x 플러스 1로 놨죠? 그래서 우리가 구한 x가 지금 4라 했습니다. 4. X가 4라는 건 나왔고 그 다음 이제 4 뒤에 있는 숫자는 뭡니까? 1이 더 커야 되니까 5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연속하는 두 자연수는 4하고 5다 라고 이렇게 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1, 2, 3, 4까지 차례대로 이렇게 답을 다 적어주셔야 됩니다. 쌍둥이 문제도 비슷한 유형입니다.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합이 이번에는 15라고 되어 있네요. 그럴 때 두 자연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문제에서는 마찬가지로 작은 수를 x라고 했네요. 그러면 이제 연속하는 두 자연수는 하나는 x라면 하나는 x 플러스 1이다 라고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x와 x 플러스 1 이렇게 두 개를 더했을 때 15가 나온다. 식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방정식을 풀면 뭡니까? 2x 더하기 1은 15죠. 2x 플러스 1은 15다. 그러므로 2x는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14가 나오고 또 x는 그럼 뭡니까? 2는 넘어가면 나누기 2가 되기 때문에 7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x는 7입니다. 자, 그래서 두 자연수 한 개가 7이라면 그 뒤에 나오는 연속하는 숫자는 8이 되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해서 연속하는 수를 구하는 것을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합이 17이 되는 연속하는 수입니다. 작은 수를 x라고 놓습니다. 그럼 큰 수는 x 플러스 1이 되겠죠. 한 개 차이가 나야 되니까. 방정식을 세워보면 자, 작은 수는 x고 큰 수는 x 플러스 1인데 두 개를 더했을 때 17이 나온다 했습니다. 17. 자, 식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방정식을 풀어보면 2x 플러스 1은 17이죠. 2x 플러스 1은 17이다. 그러면 2x는 1이 넘어가서 빼기 1이 되니까 16입니다. 또 x는 2는 넘어가면 나누기 2가 되죠. 8입니다. 그래서 x는 8 이렇게 방정식을 풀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속하는 두 자연수는 하나가 8이면 다른 하나는 9가 되겠죠. 바로 뒤에 수니까.
또 같은 방법으로 자, 8번을 보면 이번에는 합이 25고 이번엔 조금 다르게 큰 수를 x라고 뒀네요. 자, 그러면 작은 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수가 x니까 작은 수는 x보다 하나 더 작은 게 연속하는 수가 되겠죠. 그래서 x-1이고 방정식을 세워보면은 작은 숫자가 x-1이고 큰 숫자는 x인데 두 개를 합했을 때 나오는 것이 25가 된다. 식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x 더 플러스 x니까 2x 거기에 마이너스 1을 했을 때 25가 돼야 되네요. 그러면 2x는 1은 넘어가면 플러스 1이 되죠. 26이 되고 그래서 x는 2는 넘어가면 나누기 2가 됩니다. 그래서 13 나오네요. X는 13. 자, 방정식 풀었습니다. 그럼 이제 연속한 두 자연수는 뭡니까? 큰 수가 13이니까 13 앞에 있는 숫자는 12. 이렇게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9번도 이번에 합은 33이라네요. 큰 수를 x라고 놨습니다. 그러면 작은 수는 x-1이라고 놔야 되겠죠. 그래서 방정식을 세워보면 x-1이라는 숫자와 x라는 숫자를 합했을 때 나오는 게 33이다. 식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x가 두 개 있으니까 2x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하죠. 그랬을 때 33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2x는 얘가 넘어가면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34죠. 또 x는 2가 넘어가면 나누기 2가 되니까 17이겠죠. 그래서 x는 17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 연속하는 두 자연수는 뭡니까? 큰 숫자가 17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앞에 숫자는 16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를 다 적어주셨습니까? 그 다음에 10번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나왔네요. 이번에는. 자, 세 자연수는 어떻게 하는지 앞에서 잠깐 설명을 했습니다. 세 자연수의 합이 30입니다. 그러면 가운데 수를 만약에 x라고 한다면 그 앞에 숫자는 x보다 1이 작은 숫자고 그 뒤에 숫자는 x보다 1이 큰 숫자겠죠. 그래서 연속하는 세 자연수는 x-1, x, x 플러스 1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합이 30이라고 했으니까 식은 어떻게 됩니까? x-1 플러스 x 플러스 x 플러스 1 했을 때 30이다. 식은 이렇게 되죠. 자, 방정식을 풀어보면 x, x, x 세 개가 있네요. 3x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1이 있고 플러스 1이 있으니까 얘들은 지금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3x는 30 이렇게 되고, 그러면 x는 뭡니까? 3이 넘어가면 나누기 3이 되기 때문에 10이 되겠죠. X는 10 나왔습니다. 자, x가 중간의 숫자인데 10이라는 게 나왔네요. 그럼 그 앞에 숫자는 연속하는 수니까 9, 9, 10, 11 이렇게 되겠죠. 숫자는.
자, 11번에는 제가 또 앞에서 얘기했던 이제 짝수가 나왔습니다. 두 짝수라고 되어 있네요. 두 짝수의 합이 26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짝수 중에서 작은 것을 x라고 놓는다면 짝수는 두 개씩 차이가 나는 수기 때문에 하나가 x면 그 뒤에 숫자는 x 플러스 2라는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수를 합했을 때에 26이 돼야 된다. 식은 이제 이렇게 되고 풀어보면은 x가 두 개니까 2x에다가 플러스 2는 26이다. 그러면 2x는 플러스 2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24가 됩니다. 계산하면. 그래서 x는 또 뭡니까? 2가 넘어가면 나누기 2가 되죠. 그래서 계산하면 12가 나오겠죠. 그래서 x는 12다. 그러면 두 짝수에서 지금 x가 작은 숫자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그 뒤에 나오는 짝수는 뭡니까? 12에서 두 개 차이가 나죠. 짝수는. 그래서 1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속하는 수를 물었을 때는 어떻게 그 미지수를 x를 해서 놓을지를 잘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연속하는 수 같은 경우에는 1씩 차이가 난다는 거, 그리고 짝수나 홀수가 나오는 것은 2씩 차이가 난다라는 거, 그거를 참고로 해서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